K 선택하고 컨트롤 Alt 홈 버튼. 어때요? 참 쉽죠? 안녕하세요, MOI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애프터 이펙트로 가장 기본적인 움직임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하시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럼 이제 모두 애프터 이펙트를 켜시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애프터 이펙트의 아이콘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애프터 이펙트가 켜지겠죠? 이 부분이 내가 사용할 소스를 불러오는 창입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 내 컴퓨터에 사진이나 동영상들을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import해서 불러올 수도 있고, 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import해서 파일을 불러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자신이 편한 방법대로 하면 돼요. 나는 더블 클릭이 편하다. 아니면 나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import 하는 게 편하다. 아니면 pull-down 메뉴에서 import해서 파일로 가져오는 게 편하다. 그럼 뭐 각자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 이렇게 파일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19080 29.97 preset을 OK 하고 6초짜리 comp가 만들어졌죠? 여기에 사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갖고 와요. 이렇게. 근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해서 이쪽에 갖다 놨죠? 앞쪽에다. 그러면 꽉 차게 들어오는데 이거를 혹시나 실수해서 이렇게 갖고 오시면 이쪽에 생겨요. 그러면 앞에 없죠. 시간을 보시면 이때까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놔두셨다면 마우스 클릭하셔서 사진을 앞에까지 끌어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앞부분에다가 던져주기. 그러면 이렇게 딱 차게 오죠. 이제 여기에 아까 보셨던 것처럼 타이핑을 하는 거죠. 독도 영어로 쓰고, 쪽에 보시면 캐릭터 창이 있는데 이제 내가 타이핑을 한 글씨의 속성들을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얘를 200 정도? 너무 작네요. 그러면은 얘를 마우스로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쭉 밀면 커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갖다 놓고 글씨 레이어 타입, 이 타입 레이어로 선택하고 이 부분에 보시면은 요 큰 대문자 T 두 개 있는 걸 누르면 얘가 대문자로 바뀌어요. 처음에 글씨를 쓰셨으면 이렇게 굴림체로 글씨가 써져 있을 텐데 이 부분을 뭔가 좀 두꺼운 임팩트 있는 임팩트체로, 자, 임팩트체로 독도라는 글씨를 쓰고 글씨를 좀 더 이렇게 크게 만듭니다. 이제 글씨를 이 프레임 창의 정 가운데로 놓고 싶다. 그러면은 글씨만 선택하고 눌러주면 정렬이 돼요. 그러면 캐릭터 창이 나는 안 보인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윈도우에 가보시면 여기 있어요. 이거를 없앨 수도 있고 누르면 이렇게 나타나기도 하고, 정렬을 할 수 있는 얼라인 창도 있어야 되는데 이 얼라인 창 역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없으시면 얼라인 클릭하셔서 얼라인 창 여시고, 앞서 보셨던 영상은 독도 글씨가 이쯤에 있었고 이 독도라는 타입이 사방에서 날라오죠. 그럼 이 사방에서 날라오는 독도라는 글씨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느냐, 이 독도라는 알파벳을 한자 한자 다 뜯어내야 되는데 다섯 자니까 레이어를 5개 복사할게요. 맨 앞에 있는 건 D만 살리고 두 번째 건 O만 살리고, 그리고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해서 위치 잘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K만 살리고 다시 K 잘 갖다 놓고 D만 살리고 다시 자리에 갖다 놓고 다시 O만 살리고 자리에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독도라는 타이틀 글씨를 다 이렇게 레이어 5개로 나눠 놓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친구들을 어떻게 움직여야 하느냐 보시면 여기에 방향 표시가 있죠. 얘를 클릭해주면 transform이 있어요. 그러면 이쪽 또 transform을 열어보면 여기에 anchor point하고 포지션 값, 스케일 값, 로테이션, opacity 값, 이렇게 움직이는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 5가지가 들어있어요. 자, 그럼 anchor point는 뭐냐? anchor point는 내가 움직임을 주는 이 요소의 중심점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이 중심점. 근데 이 타입의 중심이 여기에 와 있죠. 이 anchor point는 어떻게 변경을 할 수 있느냐? 그거는 단축키 Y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서 내가 원하는 자리에 anchor point를 갖다 놓을 수도 있고, 이 위쪽에 메뉴, 이 메뉴 창에서 선택을 한 다음에 갖다 놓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자리에, 나는 이 오브젝트의 정중앙에 갖다 놓고 싶다. 그럴 때는 컨트롤 Alt하고 홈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자기가 오브젝트의 정중앙에 맞춰지기도 해요. 나는 다 정중앙에 있었으면 좋겠다. 컨트롤 Alt 홈 버튼 하면 가운데로 오죠. 또 K 선택하고 컨트롤 Alt 홈 버튼, 이런 식으로 컨트롤 Alt 홈 버튼, 여기도 컨트롤 Alt 홈 버튼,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DOKDO가 모두 anchor point가 정중앙에 위치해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 anchor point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은 이게 중앙에 왔을 때 열었을 때 로테이션이 있는데 이제 로테이션은 이제 회전값이죠. 이제 회전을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해서 시키면 이렇게 anchor point 중심으로 이렇게 돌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anchor point를 이쪽에 갖다 놨다. 그리고 다시 내가 로테이션을 이렇게 준다. 그러면은 얘 중심으로 이렇게 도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중심을 어디로 잡고 주느냐, 이제 이거를 사용자의 마음대로 쓸 수 있게 이제 anchor point를 조절할 수 있는 거죠. 다시 얘를 anchor point를 Control Alt Home을 눌러서 정중앙에 갖다 놓고, 그럼 이제 이 친구들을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 그러니까 모션 그래픽이니까 그래픽을 움직일 건데 어떻게 하면 움직일 수 있을까? 이제 해보는 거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transform, 포지션 값 보이죠? 다 똑같이 모든 창에 포지션 값이 보일 수 있도록 창을 다 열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열어줬죠. 근데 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다 열었죠. 그럼 레이어가 5개뿐이 안 되니까 이 정도지, 만약에 내가 글씨를 7자라 했다. 그럼 레이어가 7개인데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제 내려서 봐야 되고 분명히 전체가 다 들어오지 않겠죠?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단축키가 있는데 포지션 값은 P, 그리고 스케일 값은 S, 그 다음에 opacity 값은 T, anchor point는 A, 이런 식으로 각 움직임의 창만 열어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단축키가 존재를 한다는 거죠. 위쪽에 타입이 하나 더 있었죠? 그러면 여기에 타입 메뉴 선택하시고 코리아, 글씨가 너무 크죠? 그러면 여기서 잡고 왼쪽으로 하면 글씨가 작아지죠? 코리아 아이슬란드 한국땅, 코리아 아이슬란드 한국땅, 코리아 아이슬란드를 써놓죠. 자, 그럼 얘는 폰트를 노토산스 제로 해볼게요. 노토산스 제로 해보고, 그 다음에 또 밑부분에 글씨가 있는데 이 부분도 써서 넣을게요. 미리 써놓은 글씨를 복사해서 넣고, 글씨를 이렇게 줄이는 거죠. 그래서 이 라인과 이 라인을 글씨의 폭을 최대한 맞추는 거예요. 그래야 이뻐 보이니까. 이 부분은 이 앞에 설정을 이제 대문자로 하다 보니까 전부 다 글씨가 대문자가 됐죠. 근데 이 부분은 대문자일 필요가 없으니까 눌러서 소문자와 대문자가 적절히 섞인 글이 되게 하고, 뭐 사전 준비는 다 끝났죠. 이제 움직임을 줄 건데, 자, 이 부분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P를 눌러서 포지션 값을 전부 다 합니다. 그리고 다 선택된 상태에서 스톱워치 키를 눌러서 키를 만들어줍니다. 이 부분에, 그러니까 14프레임에 이 글씨는 이 위치에 있어야 된다. 앞으로 돌아가서 D를 선택하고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그러면은 스톱워치를 누르지 않았는데 키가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이런 식으로. 얘는 위로, K는 아래로, 이렇게 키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죠. 왜? 이쪽에 키가 있었기 때문에. 스톱워치 키를 먼저 찍어 놓으면 앞뒤로 내가 오브젝트를 움직일 때 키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위로 올리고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보냅니다. 그리고 이 타임라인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시면 글씨가 이렇게 와요. 그러면 이렇게 움직임을 다 준 거예요.
이게 들어올 때 이 친구 코리아 아이슬란드라는 글씨도 P를 눌러서 코리아 아이슬란드라는 글씨는 완성이 될 쯤에 이쯤에 얘도
스톱워치를 눌러주고 얘는 이쯤에서 왼쪽에서 날아 들어왔으면 좋겠다. 또 보내면 돼요. 그러면 DOKDO가 들어올 때
코리아 아이슬란드라는 글씨도 같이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밑에
독도 is a beautiful Korea Iceland 글씨는
이렇게 들어올 때 opacity의 단축키는 T입니다. T를 눌러서 opacity 창을 열고 이 친구는 23프레임 정도에 이게 다 motion이 끝났을 때 100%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한 이쯤에서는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 퍼센트 부분을 클릭을 하고 숫자 0을 주셔도 되고,
역시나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서 왼쪽으로 쭉 보내서
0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키를 잡아 놓으면 드래그 해보시면 앞에 보셨던 움직임이 완성이 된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사진에 S를 눌러서 스케일 값을 열고 스탑워치, 그 다음에 우리가 5초짜리 영상을 만들기로 했으니까 사진이 가만히 있는 것보단 5초까지 뭔가 움직임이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스케일 105 이런 식으로 주시면 글씨가 날라 들어오고 opacity로 글씨가 생기고 사진은 스케일 값으로 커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영상을 완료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포지션 값, 스케일 값, 그 다음에 opacity 값, 이 값으로 영상을 만드는 게 거의 에펙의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시면 애프터 이펙터에 좀 거짓말 조금 보태서 이미 60에서 70%를 다 배우셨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이 영상을 어떻게 보느냐? 그거는 우리 키보드 오른쪽 숫자 키보드에 0과 insert 키가 같이 있어요. 그 0 버튼을 눌러서 보시면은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프리뷰를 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쉽죠? 내가 얼마나 응용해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애프터 이펙터는 그 쓰임새가 무궁무진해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생각할 때 애프터 이펙터는 한 10%의 툴과 90%의 잔머리로 영상을 만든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좀 더 발전된 움직임을 어떻게 주느냐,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렸던 움직임에서 아주 조금 발전하면 이런 식의 텐션이 있는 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요. 거기에 디자인이라는 걸 한 스푼 딱 얹으면 이런 식의 영상을 만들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에 공간감과 카메라 사용을 살짝 끼얹으면 또 이런 식으로 한 단계 발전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어때요? 참 쉽죠? 이렇게 오늘 애프터 이펙터로 기본적인 움직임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이미 모션 그래픽 영상 제작에 필요한 애프터이펙트 기능의 60% 정도를 이미 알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애프터 이펙터로 모션 그래픽 영상을 만든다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10%의 툴의 운영 능력과 90%의 잔머리로 만들어지니까요. 그럼 지금까지 MOI였습니다.